우리는 말합니다. 내가 본다. 내가 듣는다. 그러나 정말 그런 경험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. 소리가 들릴 때 먼저 무엇이 있습니까? 층간소음이다라는 생각입니까? 아니면 그저 들림입니까? 보통 우리는 들리자마자 이름을 붙입니다. 그리고 이름을 붙이는 순간 이미 분별이 시작됩니다. 소리는 더 이상 소리가 아닙니다. 피해, 물에 참아야 할 고통이 됩니다. 그때부터 우리는 소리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과 싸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사념처는 이름 붙이기 이전으로 돌아가는 수행입니다. 볼 때는 보는 나와 보이는 것을 나누지 말고 봄만 있어야 합니다. 들을 때는 내가 듣는다 하지 말고 그냥 들림만 있어야 합니다. 그 자리에는 좋고 나쁨도 없고 나와 남도 없습니다. 텅 비었으나 또렷한 이 알아차림을 만나는 것. 이것이 정념이고 사념처입니다. 우리는 새로 무엇을 얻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늘 함께하고 있던 이미 있는 것을 알아차리기만 하면 됩니다. 구독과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